안녕하세요. 하온아빠TV 하온아빠입니다. 지금 이제 편집에 들어가는 영상이 제주 갑오징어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기 전에 제주 갑오징어 낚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같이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에서 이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보게 됐어요. 제가 갔다 와서 느낀 거는 내가 정말 지금 이게 낚시를 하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이게 지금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이게 낚시인 건가? 내가 이제까지 했던 낚시와는 너무나 다른 것이었어요. 뭐 저희가 원래 갑오징어, 그러니까 두 종류 전체의 낚시에 대해서 좀 자신이 없기도 해요. 그렇지만 그래도 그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낚시라는 것은 이제 예신이 오고 뭐 본신이 오고 혹은 그냥 어신이 온다고 치고요. 그냥 어신이 오면은 그걸 내가 손으로 느끼고 챔질이든 뭐든 해서 고기를 낚아 올리는 정말 아주 기본적인 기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과정이 없는 건 아니지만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제 이 얘기를 이제 순서대로 해볼 텐데 마지막 부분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로드에 관한 얘기예요. 로드는 우리가 다른 영상들도 많이 있지만 허리가 좀 빳빳한, 허리가 빳빳하고 초리가 부드러운 로드가 이제 깊은 수심에서는 유리하다고 알려져 있죠. 기본적으로 갑오징어 낚시에서는. 그래서 뭐 가와기니 뭐니 그래서 많이 이제 준비해서 사시고 현재 비슷한 성질의 낚싯대들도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가와기 F1하고 에기타코를 준비를 해갔어요. 네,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제 처음 간 게 아니고 제 채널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예전에 한번 갔었어요. 꽝은 쳤지만. 그래서 이미 제가 특징을 충분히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낚싯대 준비했고, 혹여나 하나라도 좀 부러지면 서브 낚싯대로 쓰려고 그 타코마스터 아시죠? 문어 낚싯대 완전 무식하게 뻣뻣한 거, 그것도 혹시나 몰라서 준비를 해갔어요. 결과적으로는 타코 마스터는 안 썼고 그냥 이제 가와기랑 이탈리아 에기타코랑 두 개만 이제 썼는데 이 정도면 하여간 충분해요. 제가 같이 오신 일행분들은 이제 뭐 광어대 들고 오신 분도 있었고 뭐 다양했습니다. 근데 광어대로 해도 사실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봉돌이 30도, 30호, 40호를 쓰기 때문에 광어 다운샷용 로드의 어떤 부하랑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우리가 광어 다운 샷 할 때도 30호에서 40호를 쓰기 때문에 굳이 이제 나는 맛보기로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전용대들을 사실 필요가 제가 볼 때는 전혀 없어요. 그냥 집에 있는 광어대가 있으면 그걸 들고 가시든지 아니면 범용대 있죠. 40호 추 달고 써도 무리가 없는 범용대들을 사용하시면 돼요. 초리에 대한 거는 그러면 괜찮느냐? <laughs> 이거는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운용에 있어서 이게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인데 어쨌든 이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로드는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히려 <laughs> 가와기를 쓰면은 이제 로드가 짧아갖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게 여러분들께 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 두 번째 릴. 릴은 사실 뭐 저기업이냐 이제 고기업이냐 이제 요 문제인데 뭘 쓰셔도 상관없고, 왜냐하면 저기업이는 저기업이 나름대로 장점은 있어요. 그 엄청난 무게 갑오징어를 끌어올릴 때 조금 편해요. 그게 <laughs> 저기업의 장점이고, 고기업이는 당연히 끌어올릴 땐 힘들죠. 하지만 그 깊은 수심에 있는 줄을 회수할 때는 조금 더 적은 회전수로 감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강점인 거예요. 뭘 쓰셔도 괜찮지만 저보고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5점대 후반, 6점대 초반 그 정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또 하나의 선택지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전동릴이죠. 근데 제 전동릴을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 그러냐면 요 갑오징어 낚시는 감을 느껴야 되는 낚시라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가지줄을 당기는 그 미묘한 감을 느끼려면 로드도 가벼운 게 유리하고요. 그래서 가와기를 많이 쓰죠. 가벼운 게 유리하고, 로드가 가볍다는 건 릴도 따라서 가벼워야 된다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가벼운 로드에 무거운 릴은 사실상 매치가 좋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거기서부터가 일단은 멘붕이었어요. 그럼 무거운 전동릴, 가와기에 전동릴을 달아야 되나? 그래서 이건 도저히 아닌 것 같아서 결국에는 이제 에기타코에 이제 전동릴을 달아서 썼거든요. 근데 전동릴을 쓰면은 확실히 유리한 건 있습니다. 자신감 있게 그 줄 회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걱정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 그러면은 아까 <laughs> 말씀드렸듯이 계속 미친 듯이 감았다 풀었다 하는 이 과정이 따라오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그거를 부담 없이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언제든 회수할 수 있다는 이것 때문에 확실히 유리해요. 랜딩할 때 유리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오히려 전동릴은 제가 봤을 때 랜딩할 때는 확실히 마이너스 요소예요. 이 얘기는 조금 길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전동릴을 저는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사실상 거의 랜딩할 때 처음 써봤다고 봐도 무리가 아니고, 저 같은 초보들은 전동릴을 그냥 강하게 감아 올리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이번에 알았어요. 이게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더라고요. 무작정 빨리 감아 올려도 안 되고 적당하게 감아 올리는 거 플러스 드랙 조절, 두 가지가 맞아 떨어져야지만 랜딩할 때 일이 안 생겨요. 안 그러면은 줄이 터지든지 아니면은 오징어 다리가 찢어지든지 이런 일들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적당히 드랙이 풀려 나가면서 끌려오게 해야 되고, 너무 빠른 속도로 끌려 올려도 안 돼요. 그러니까 심지어 랜딩하는 와중에 드랙을 그때그때 조절해야 되는 이런 상황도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초보자들한테 과연 적합한 것이냐 하면 제가 볼 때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양날의 칼이 되는 거죠, 전동릴 자체는. 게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거운 거. 무거우니까 당연히 어신을 느끼기가 어렵죠. 네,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단점을 갖고 있다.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채비 얘기. 세 번째 이제 채비인데, 로드, 릴, 그 다음에 세 번째 채비예요.
채비는 그냥 일반적인 가지줄 채비, 오모리그 뭘 쓰셔도 다 잘 올라오더라고요. 지금 뭐 활성이 좋아서 그런지 어떤 채비를 쓰셔도 저는 다 준비를 해갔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직접 만드는 채비, 제가 만드는 채비에는 자신이 없어서 물론 이제 그냥 삼각도래로 만들면 되는데 그냥 오모리그로 제작되어 있는 기성 채비를 가지줄 길이별로 준비를 해갔어요. 뭐 50cm, 60cm, 70cm, 80cm, 90cm 이렇게 5가지 종류를 기성품을 준비해 가서 싹 다 들고 갔는데 채비는 그게 크게 안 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알고 계시다시피 적게 가면 뭐 짧은 거, 길게 가면 뭐 빨리 가면 긴 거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적당히 쓰시면 되고, 뭐 그냥 서해처럼 뭐 20cm씩 달고 그냥 그렇게 하셔서 잡는 분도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처음에 그 제주 갑오징어 갔을 때는 20cm, 20cm 그 가지줄은 절대로 안 나왔습니다. 그 절대로 제가 아무리 갑오징어 <laughs> 젬병이었어도 그건 알 수 있어요. 그 채비를 썼다가 그때 망했다는 거는 다른 여러분들도 다 똑같이 저한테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제가 20cm, 20cm 단차를 줬기 때문에, 혹은 10cm, 10cm 이런 식으로 서해안에서 하듯이 단차를 줬거든요. 그래가지고 넌 잡지 못했다 라는 의견이 굉장히 지배적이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번 출조 때 그렇게 잡으신 분들은 아마 갑오징어의 활성도가 좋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채비는 제가 볼 때는 기본적으로 좀 안 되고, 봉돌 단차는 짧게, 그리고 가지줄 단차는 길게 해서 하시는 것이 제주 갑오징어의 정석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단차는 기본적으로 40, 50cm를 주고, 짧아도 30cm는 주고, 길게는 뭐 한 8, 90cm까지 줄 생각을 하고 준비는 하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현재 시점에서의 활성도면은 애기 단차를 이렇게 길게까지는 안 하셔도 충분히 많이 잡으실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 채비는 그렇게 크게 타지 않는다. 적당한 가지줄 채비면 충분. 이게 이제 채비의 얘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애기, 스테라고 하죠. 애기 얘기는 <laughs> 별로 상관없어요. 지금 같은 시점의 활성도에서는 뭐 왕눈이 써도 나올 거고요. 뭐를 써도 어느 정도 나옵니다. 솔직히 말해서 뭐 옆에 사람은 잡는데 나는 이 애기를 써서 못 잡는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적당한 애기를 쓰셔도 잡으니까 너무 고가 애기를 바리바리 싸들고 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현 시점에서 하신다면. 그렇지만 이제 안 잡히는 시즌까지 가게 되면 이제 왕눈이 같은 걸로 좀 어려울 거고, 그때는 이제 삼봉애기가 아마 유리할 거예요. 그 갑오징어만 많이 하시는 선장님들 얘기를 들어봐도 뭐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 선장님들은 계속 보시니까 똑같은 스타일의 애기여도 이건 잘 안 되고 이건 된다라고 멘트를 하셨어요. 그때 제가 현모 탔을 때도 선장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야마시타 신형은 잘 안 문다. 요즈리 구형이 훨씬 잘 문다. 요즈리 케이무라를 갖고 있다면 꼭 그걸 가져와라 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이 여러 해 동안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과연 신빙성 없는 말이냐? 아니란 얘기죠. 지금 이제 시즌에 따라서 애기는 이제 충분히 좋은 애기를 쓰셔야 되는 타이밍은 있긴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애기 준비하시는 데에도 그렇게 압박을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운용하는 얘기를 이제 해볼게요. 이 운용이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게 되면 이 영상을 찍은 이유를 이제 아시게 될 거예요. 저는 제가 갑오징어를 <laughs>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때 이제 11마리를 잡았는데 이 11마리를 잡은 게 신기할 정도예요. 왜 그러냐면 이 낚시 방법이요, 이렇게 말해도 될까 모르겠는데 그냥 챘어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바닥을 끌다가 아, 지금쯤 오징어가 달렸겠지? 라고 생각되면 그냥 한번 후킹을 해보는 거예요. 후킹을 했을 때 느낌이 오징어가 걸려있으면 이제 소위 드래그이 찍 하고 조금 끌리거든요. 그 느낌이 있어요. 제가 드래그 세팅을 그렇게 해놓기도 했지만 갑오징어 낚시 조금 해보신 분들은 후킹하면 바로 아시거든요. 쭈꾸미도 마찬가지고 뭐가 걸려있으면 느낌이 좀 달라요. 느낌이 다르네 하면 그때서부터 위에서 감기 시작해서 릴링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잡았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딱 했는데 뭐 아무 느낌이 없어. 그럼 그냥 조금 감다가 그냥 다시 내려버리는 거죠. 이거의 반복이었어요. 그러니 이게 과연 낚시냐는 거예요. 이게 제가 이제 못해서 그런 거겠죠. 이거를 물론 이제 중간에는 확실하게 가져간 입질도 느꼈어요. 미친 듯이 가져가더라고요. 오 하고 채면은 그때는 잡았죠. 뭐 큰 놈들이 보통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애매한 사이즈, 뭐 여기서 애매하다고 해서 서해안만큼 그렇게 조그마다는 건 아니에요. 애매해도 3, 4통 정도는 해요. 뭐 큰 거는 뭐 더 한 30cm 이상 하는 거고요. 그 애매한 애들은 제가 과연 입질을 느낀 건라고 하면은 정말 다 거짓말이었어요. 그거는. 예, 전 입질 같은 건 솔직히 못 느꼈어요. 그냥 무식하게 다 챘어요. 이상하다 그럼 채고 뭐 그냥 좀 소식 없네 그래도 채고 그냥 계속 챘어요. 그러다가 걸린 것이 이제 11마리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좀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내가 어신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도 이렇게 해서 <laughs> 잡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또 하고 싶은 얘기는 저도 배우고 싶은 거죠. 갑오징어 낚시에 어떤 정석이 있다 그러면, 어신을 느끼는 요령이나 운영하는 요령이 있다 그러면 좀 배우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제가 현재 아무리 영상을 <laughs> 찾아봐도요, 없어요. 어느 정도 많이 봤다고 못하겠지만 이게 아무래도 새로운 장르를 취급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새로운 장르가 아니에요. 몇 년 전부터도 계속 하고 있었어요, 제주도에서. 기존 방법으로는 안 된다는 거는 이제 다들 이제 어느 정도 공감대를 형성하신 것 같고, 방법이 뭐냐는 거죠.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걸 생각을 해보고 싶고, 여기에서 이제 어떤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좀 저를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제가 또 출조하게 되면은 이제 그 방법을 좀 사용해보면서 여러분들께 검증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뭐 이렇게 뭐 달을 촉수를 <laughs> 올려놓고 뭐 이거 안 돼요. 왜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손이 이제 완전히 무딘 편은 아니거든요. 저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엄청 완전 핵초보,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광어도 어신도 되게 괜찮게 느끼고, 쭈꾸미 때도 솔직히 이제 쭈꾸미 들라붙어 있는 느낌 정도는 이제 충분히 알거든요. 그런데 이 어신이 없다 보니까 제가 하면서도 아, 이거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낚시가 과연 낚시냐, 그냥 노동 아니야? 약간 이게 조업이다. 왜냐면 뭐 그런 규칙이나 어떤 그런 게 없으니까, 타이밍이란 게 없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의견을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못 찾겠어요. 그리고 다른 유튜버 분들 영상 봐도 뭐 명확하게 제시하는 분들은 없어요. 다들 뭐 채비 얘기 뭐 이런 거 정도 하고 그냥 영상이 끝나고 어떤 타이밍에 챔질을 해야 되고 뭐 <laughs> 이런 얘기는 없어요. 네, 뭐 가져간다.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지만 쭉쭉 가져가는 것만 잡아서는 여러분들 무조건 단자릿수 조항이에요. 그러니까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뭔가 다른 방법을 동원하셔야 돼요. 제가 그때 배에서 되게 좀 많이 못한 편이었어요. 많이 잡으시면 한 20마리씩 막 잡으셨거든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뭔가 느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볼 때는 뻔했어요. 그러니까 바닥 끌다가 이상하다 싶으면 채서 감고. 그러니까 그게 <laughs> 어신을 느낀 거, 원래 그렇게 갑오징어 낚시를 하는 건가요? 그러면 뭐 할 말이 없는데, 저는 뭐 띄워서 운용해라, 뭐 어떻게 해라, 뭐 썬바를 풀어주면서 뭐 시간을 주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기대하고 했다가 아주 낭패를 봤다는 얘기죠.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제가 익숙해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을 좀 구하고 싶어요. 저를 알려주신다는 <laughs> 생각으로 잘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며칠 있다가 제가 또 쭉 다른 영상들을 찾아보기도 하고 잘하시는 분들한테 조언을 좀 구하기도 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 거예요. 이런 영상을. 그래서 지금 보시는 분들하고 같이 의견 교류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라이브 같은 걸 해서 하면 좋겠긴 하겠는데 시간을 이렇게 정기적으로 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댓글로 부탁드리면 제가 댓글을 수시로 확인해서 그 댓글을 달게요. 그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